과거 핸드볼 국가대표 그리고 감독으로 그리고 우생순 영화로 국민에게 알려졌었는데 지금은 광명갑 국회의원 임오경입니다. <laughs> 딸은 제가 유세 현장에서 같이 이렇게 유세를 하면서 딸은 제가 당선된 후에 고생했다, 수고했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딸이 제 눈치를 요즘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엄마가 표정이 어떤가. 그러면서 TV도 못 켜게 하고요. 인터넷도 못 보게 해요. <laughs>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엄마 진심을 알아. 그 얘기를 해주는데 어우, 울컥하더라고요. 일단 국회의원이 되면 잘해도 <laughs> 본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는 게 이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국회의원은 제 플랜에는 없었었고요. 왜 내가 원치 않는 길을 누군가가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 너가 꼭 그걸 해줘야 돼. 라고 막 이렇게 등을 떠밀 때 내가 진짜 그 마술에 빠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진짜 이걸 꼭 내가 해줘야 되나? 꼭 내가 해야 되나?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기회도 오지 않는데 기회가 오는 것을 계속 놓치는 것도 도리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기회가 계속 오는데 내가 꼭 이걸 해야 되는 운명인가 보다. 그런데 최근에 고 최숙현 선수 사건으로 인해서 본의 아니게 내 생각과는 다르게 보도가 되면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 사람을 한순간에 이런 식으로 매도도 할 수 있는 거구나. 하지만 나의 진심은 누군가의 아픔을 더 아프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누군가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내가 반드시 하나하나 모든 상황을 다 파악해서 진실을 밝혀주고 또 먼저 간 사람에게는 진짜 더 이상 아파하지 않게 해주고 또 기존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두 번 다시 제2차, 3차 가해자가 나오지 않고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게 내 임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도 비슷한 상황이 생기면 똑같지는 않겠지만 반드시 그 누구보다 그 현장 상황을 깊숙이 알아서 진짜 마지막에는 모든 사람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고 아파하지 않게 해주고 재발하지 않도록 방지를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신 없었습니다. 국회의원 한다라고 생각을 제 인생에서 한 번도 제가 계획을 세운 적도 없고, 또 많은 야당 여당에서 이렇게 제안이 들어왔을 때도 국민을 위하는 최고의 자리에 가서 국민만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그 국회의원을 제가 감히 저의 부족함을 제가 아는데 어떻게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던 거죠. 그래서 거부를 하는 그런 입장이었었고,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에 제가 마지막 그 결단을 내린 것은 2016년 국정농단 사건이 터졌을 때 그때 그 누구보다 많이 울었었고 많이 아파했었어요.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또 비인기 종목이라는 종목 안에서 항상 무에서 유를 창조하면서 한 계단 한 계단 진짜 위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로 인해서 하루아침에 제가 쌓아놓은 공든탑이 탁 무너져서 모든 사람을 같이 한 무리로 보면서 폄하하는 거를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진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음지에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에 앞장서주고 싶었어요. 저한테 기회가 이렇게 왔을 때 저는 비례대표인 줄 알았어요. 비례대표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지역을 저보고 출마하라고 했을 때 아휴, 국회의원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냥 저는 그럼 정치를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딱 한마디가 그래요. 분명히 저를 지지해주는 유권자들은 이런 말을 할 것이다. 운동했던 사람이 뭘 할 줄 알겠어. 저라도 그 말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당에다 그 말을 했죠. 근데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보라고 저한테 2주간의 시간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2주간의 이제 생각을 하면서 제 성격 자체가 부정보다는 긍정으로 좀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제가 더불어민주당이라는 곳에 입당을 했잖아요. 영입인재로 입당을 했는데 당의 말을 존중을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지역구로 보낼 때는 분명히 전략과 전술이 있었겠지라는 생각하에 마지막에는 그래, 더불어민주당을 믿자. 그리고 한번 해보자 라는 결단을 내리게 됐던 겁니다.
결혼과 출산이었었죠. 이제 살면서 참 힘들었던 거는 내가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거를 겪을 때 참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운동선수에게 코트에서 제가 뛰어야지만 제가 돈을 벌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런데 결혼하고 임신을 했을 때 코트에서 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그 당시 내가 이제 끝났구나, 내 인생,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지도자라는 플레잉 감독이었으니까 지도자를 하면서 그 시기를 버텼는데 그렇게 버티면서 또 출산을 하고 바로 제가 코트에 복귀했을 때도 몸이 정상이 아닌데도 다시 그 몸을 만들어서 바로 또 투입돼야 되는 제 직업에 대한 그런, 왜 내가 그 많고 많은 직업에서 운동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극단적인 생각을 그때 가장 많이 했던 시기였었어요. 아이 출산하고 다시 코트로 복귀하는데 몸도 힘들고 기댈 곳도 없었고, 제가 그 당시 외국 생활을 했으니까 나는 내 자식이 운동한다라면 절대적으로 말려야 되겠다. 사람들이 볼 때 그 미디어나 뭔가 보여질 때 화려하게 보이는 운동선수지만, 특히 여성 화려하게 보이지만 그 운동 생명이 좀 짧고, 그리고 내가 결혼과 출산을 위해서 내 모든 걸 포기해야 되는 그 당시 제 삶이 가장, 그래서 극단적인 생각을 한 두세 번 하고 제가 살아났을 때, 아, 죽는 것도 내 맘대로 안 되는구나. 그러면서 그때 거울을 보면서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행복해? 저 혼자 딱 답하는 거예요. 그러면 임오경, 넌 행복한 여자야. 거울하고 대화를 하는 거예요. 상대가 없으니까 외국 생활을 하면서. 그러면서 내가 왜 극단적인 생각만 했을까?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많을 텐데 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그걸 어떻게 이겨냈냐면 거리를 나갔어요. 거리를 나갔는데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사람, 목발을 짚고 다니는 사람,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 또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 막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나는 이렇게 내 몸이 이렇게 건강한데 내가 무엇을 못하겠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보면서 저분들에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나는 이렇게 건강한 신체를 부모님이 주셨는데 너무 미안했어요. 그 이제 거리에 딱 앉아서 진짜 막 시내에서 사람들 더 이렇게 지나가는 걸 보면서 거기서 제가 딱 내린 게 그거였어요. 나는 건강한 육체가 있구나, 임오경. 네, 그 생각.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으면 훈련을 통해서 그랬던 것 같아. 지옥 훈련을 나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했었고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했었어요. 그래서 정상에 딱 제가 92년 바르셀로나 때 정상에 올라간 뒤에 두 번 다시 국가대표 선수는 안 하려고 했어요. 메달 획득한 후에. 그런데 정상에 올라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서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이 고생이 결과적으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고생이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연습을 했죠. 저는 그 20년 동안, 18년 동안 국가대표 아이를 출산하고도 다시 대표팀에 돌아와서 고비를 넘길 수 있었던 것은 행복한 사람이 위해서 힘든 지옥 훈련을 즐기는 사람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작년에 이제 느낀 거예요. 우리가 혼자 밥을 먹을 때가 참 많았어요. 잠시 일을 하고 훈련을 가르치고 집에 와서 라면 하나로 제가 이렇게 점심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기분이 욱하면서 우울해지면서 비 오는 날 같은 날 특히 눈물이 갑자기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내가 왜 내 인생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 라면 하나를 한 그릇을 먹으면서 이렇게 눈물을 흘려야 되나, 그 생각을 한번 했었어요. 참 내가 내 자신이 외롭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누군가하고 밥을 먹고 있는데 너무나 많이 웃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웃는 제 모습을 제가 갑자기 또 생각을 하면서 식사를 할 때는 좋은 사람과 식사를 하고 웃으면서 김밥 한 줄을 먹고 라면 한 그릇을 먹더라도 좋은 사람과 먹으면 참 행복하구나. 그러니까 세상은 혼자 힘으로는 혼자는 살 수 없다는 걸 저는 어릴 적부터 이거를 단계별로 살아오면서 알았죠. 가족에서도 그랬고 제가 힘들 때마다 우리 부모님, 가족 항상 제 편이잖아요. 가족이 있어서 행복했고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항상 내 손을 잡아주는 내 팬들이 있어서 좋아요. 옆에. 그래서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을 살면 참 좋다라는 걸 깨닫고 살고 있어요. 제가 국회의원이 되었을 때 힘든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고 힘든 사람, 가렵다고 하는 사람에게는 등을 좀 긁어주고 이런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제 계획, 목표가 생겼어요. 그 사람들에 대한 제가 법안을 내고 임오경이라는 이런 석자를 거기다 넣을 수 있다라면 넣어서 그 힘든 사람이 웃어줄 때 제가 참 행복할 것 같아요. 임오경이라는 사람으로 인해서 나 터닝 포인트가 생겨서 나 인생이 달라졌어. 막 이런 표현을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저 혼자 맛있는 거 먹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같이 밥 먹으면서 웃으면서 밥 먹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들 보면 제가 행복해요. 제가 안 먹어도 배불러요. <laughs>